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5월 6일 대체 공휴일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의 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우리의 현재의 위치가 소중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소중한 것이다. 홈즈. 네. 제가 이 좋은 명언을 지난 토요일에 학교에 제가 모교 방문이 있었는데 모교 방문 교직원 화장실에 이 글귀가 있는 것을 보고 제가 사진에 담았고 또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꼭 이야기 드리고 싶어서 오늘 아침 이야기 드립니다. 우리의 현재 위치가 소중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소중한 것이다 라는 이 한 줄 명언을 오늘 아침에 다시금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이 지난 금요일, 토요일 지난 1박 2일 일정으로 모교 순천 효촌고등학교 개교 40주년 기념 행사에 다녀왔습니다. 40년 만에, 32년 만에 방문한 것은 아닌데 이렇게 구석구석을 갖다 보고 또 행사까지 참석한 것은 간만에 일이었다는 말씀 좀 드리면서 조금 생소했던 거는 지금 보이셨지 사진에 보이는 이 교정의 모습인데 이게 이제 1반부터 12반까지가 있었던 데인데 A동, B동, C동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감사스마일은 A동으로만 1학년 때 4반, 2학년 때 2반, 3학년 때 1반 해가지고 이렇게 1, 2, 3학년 이렇게 올라갔는데 중앙에 이제 학생 수가 적어지다 보니까 중앙을 갖다가 이제 교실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사물함이라든지 또 토론 장소를 갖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 놓아서 이런 부분이 생소했고 또 감사스마일이 졸업했던 학교도 학생 수가 이제 줄어들고 있구나. 제가 12반을 다녔었는데 지금은 6반, 7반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그런 것들이 현실에 또 와닿았고 또 여러 가지로 또 많은 선후배들을 또 만나면서 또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3일날은 행사가 있었고 4일날은 또 한마음 가족체육대회가 있었는데 또 동문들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고 또 감사스마일이 동문 1회, 2회 선배님 두 분이 이제 각각 한 분, 김문수 선배님하고 박홍근 선배님께서 국회의원에 또 당선이 되셔가지고 또 모교에 방문을 해주셨고 또 순천시에 요즘에 지금 의대 유치로 인해가지고 또 그런 이야기를 갖다 또 들을 수 있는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뜻깊은 시간이었고 또 감사스마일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조선영 선생님께서 또 교장 선생님으로 작년에 또 취임을 해서 반갑게 인사를 또 했습니다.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예전 그대로의 모습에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고, 우리 효천고등학교 교시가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글귀를 보면서 감사스마일도 정말 아는 것이 많이 없는데 계속해서 꾸준하게 아는 것들을 공부해 나갈 것이고요. 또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꾸준하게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라든지 주변에 또 좋은 좋은 또 글귀라든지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짬을 내서 또 저희 어머님, 또 순천에 계신 어머님도 뵙고 왔습니다. 1년에 많이 뵈야 두 번 정도밖에 못 뵀는데 또 불효하지 않나 너무 많은 생각을 가졌었고, 또 내일 모레가 또 5월 8일 어버이날인데 또 정말 어머님 사랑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또 드리고 싶고, 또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모든 분들이 부모님의 은혜에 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5월 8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도 기쁘게 방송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국민일보의 이강민 기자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김동연 경기도 현 지사님께서 평화누리도 발표되자마자 반대 청원 1만 명이 넘었다. 관련해가지고 감사스마일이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는데 또 일정이 제가 또 3일, 4일 또 일정을 갖다가 또 하느라고 미리 녹화 방송을 하느라고 이거를 이제 오늘 이번 주에 제가 방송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또 공교롭게 또 감사스마일 TV의 청자분들께서도 이 평화누리도에 관련해가지고 또 제가 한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야기를 또 듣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일단 정치적인 것을 다 떠나서 감사스마일은 지난번에도 메가시티 서울을 갖다 찬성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게 경기북도, 경기남도, 경기북도 나누는 거는 저는 반대합니다. 일단은 뭐 감사스마일도 반대 청원을 갖다가 넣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1만 명을 갖다가 이게 바로 넘었고, 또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것들이 지금 경기도에 상당히 갈라치기 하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프고, 특히 고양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더더욱 또 분통을 터뜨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이다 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1일 경기도민청원 홈페이지에 반대 청원이 동의가 1만 명이 넘었고요. 새 이름 발표 후에 약 7시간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일단은 최다 추천 정원으로 해가지고 평화누리자치도 경기북도 분도를 반대합니다. 청원인이 남양주에 살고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분이 왜 이런 것들을 반대했었는지 한번 청원 내용을 살펴드리면, 일단은 경기 북부에 대한 새 이름으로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를 발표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분도가 주민들 의견을 반영한 것이 맞는 것인가? 저를 비롯해서 이웃 주민 대다수가 경기북도 분리정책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평화누리 특별자치도 이름부터가 이념주의에 찌든 종북팔이 명칭이며 이는 시대에 역행하고 있고 코미디 프로에서나 풍자당할 우스꽝스러운 이름이기도 하다. 분도의 반대 이유는 아래와 같다. 6가지 지금 이유를 들으셨는데, 인구 소멸의 시대의 행정력을 지금 나눌 명분이 지금 빈약하고요. 분도에 따른 세금의 낭비, 또 경기 북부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또 빈약하고, 군사지역 및 그린벨트로 면적의 40% 이상이 묶여있는 북쪽에 어느 기업이 투자할 것인지 또 이런 것들도 의문이고, 도로의 확충이라든지 국가 지원 등 청사진 따위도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다섯 번째 이유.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남부는 더 발전할 것이고 북부는 이와 같은 근거로 더 낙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분도를 반대하오니 적극 반영해 주시고 지역 분리 정책을 즉각 멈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말 그대로 청원을 갖다가 넣었습니다. 뭐 이분의 이 이야기, 이 논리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여섯 가지가 다 맞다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평화누리 자치도라라는 이 이야기를 드리면서 가뜩이나 지금 경기남도, 경기북도 그렇다고 하면 이 명칭을 갖다 그대로 쓴다라고 하면 정말 경기도라는 이름도 지금 사라질 것이고, 여러 가지로 지금 경기북도에 살고 계시는 지금 현재 고양시뿐만 아니라 남양주, 뭐 의정부시, 뭐 여러 쪽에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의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마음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이게 뭐 정치적으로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진 않지만 정말 한강을 기준으로 왜 북, 남, 남, 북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나눠야 되는지, 빠숑님의 말처럼 경기도를 갖다가 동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행할 때도 주민들의 의견을 갖다가 분명히 확인을 하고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주민들의 의견을 갖다가 묻지도 않고 정말 국회의원들 몇 분 그리고 정치인들이 이렇게 남북으로 해서 나눠서 과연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경기 북부, 경기북도가 되는 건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의견이 너무너무 지금 센세이션 하다 보니까 제가 본 최근에 확인해 보니까 반대 청원이 1만 명이 넘은 것이 아니라 거의 한 4만 명이 또 넘어가고 있다라는 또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경기도에서는 또 평화누리 특별자치도 이걸 갖다가 공식적으로 사용할 뭐 생각은 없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그럴 바에 왜 이런 것들을 명칭을 갖다가 또 예산을 갖다가 또 낭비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보고에서 경기 북부특별자치도는 한반도 평화의 상징이자 경기 북부 발전의 게임 체인저다. 그동안 정치적 의도에 가려서 경기 북부 특자도 추진이 지지부진했으나 오늘 새 이름을 얻고 그 기운으로 더욱 힘있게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건 아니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를 갖다가 이제 이 이름을 갖다 선정하신 분이 또 여러 가지 또 뒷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제 더팩트의 이상빈 기자님께서 공개 직후 반발만 거세진 평화누리 특별자치도 관련해가지고 한 번 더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드리면, 공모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가 선정이 되었고 평화누리 특별자치도의 일부 반발이 있다라고 하는데, 일부 반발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반발하고 있고 지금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명칭 분도에 반대하는 청원이 지금 쏟아지고 있다. 경기 북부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성장 잠재력을 일깨우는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과연 경기 북부, 경기북도 평화누리 특별자치도가 어떤 것을 갖다가 지금 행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도 없고, 말 그대로 지금 경기남도, 경기북도로 나누게 되면 가뜩이나 지금 경기 북부에 기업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데 지금 모든 것들이 또 경기 남부로 더 쏠릴 것 같고, 지금 도로라든지 철도망도 지금 너무너무 지금 부족한데, 참 어떤 사람의 아이디어에서 이런 것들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아무 그런 말 그대로 경기 북부의 도민들에 대한 생각이 일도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이념주의에 찌든 명칭이다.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를 갖다가 줄이니까 정말 평화누리 특별자치도 고양시를 줄이니까 평양이 됩니다. 평양이. 참 그런 부분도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앞서서 지금 이런 것들을 갖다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지난 3일 오후 기준으로 해서 38,700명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도지사 답변 요건인 1만 명을 가뿐히 넘어섰습니다. 빠르게 늘어나는 청원 참여자 수로 명칭과 분도에 대한 도민의 불만이 크다는 게 증명된 셈인데, 이후에도 명칭에 반대하는 청원은 정말로 지금 많이 쏟아지고 있고요. 이런 이름이 평화누리라는 이름이 경기 북부를 대표하기엔 확장성이 떨어진다라고 또 주장을 했고, 또 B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 평화누리길이라는 지명도 있다. 김포시와 고양시를 시작으로 해서 파주시 연천군까지 군사분계선을 따라 이어지는 길이 이런 비무장지대 DMZ와 연결돼가지고 연산되는 지명을 갖다가 경기도 전체 명칭으로 대표하는 것이 과연 옳은 판단이며, 경기북도 국민들의 뜻에 맞는 것인지 심사숙고하기 바란다라고 또 설명을 했습니다. 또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를 둘러싼 논쟁은 경기도 민청원 홈페이지를 넘어가지고 광범위하게 온라인상에서도 화두에 지금 이야기들이 많이 지금 오고 내리고 있는데, 이 평화누리라는 단어가 흔히 쓰이지 않는 데다가 이념과 또 특정 종교를 떠올리게 한다. 이런 것들이 지금 정말 SNS 소셜 미디어를 중심으로 해서 퍼지면서 지금 불씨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비판 여론을 의식했던 경기도에서는 지난 3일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앞서서 경기도 지사님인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강하게 지금 추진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발짝 지금 뒤로 물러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는데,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새 이름 공모는 대국민 관심 확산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최종 명칭은 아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지만, 그렇다고 하면 왜 이렇게 지금 여기에 지금 예산을 뭐 수천만 원, 뭐 1억 이상을 갖다 썼을 건데, 여기에 상금만 해도 수천만 원의 지금 상금이 지금 책정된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왜 이런 것들을 정말 정식 명칭을 갖다가 쓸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 조금 더 신중하게 이런 것들을 심의를 하고 시간을 좀 갖고 이야기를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 또 정식 명칭은 앞으로 경기도민, 경기도의회, 그 다음에 소통하는 한편에 특별법 제정 단계에서 국회 심의 등을 통해서 최종 확정된다라고 지금 선을 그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경기남도와 경기북도는 이렇게 지금 분도가 될 가능성이 정말 정말 높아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이 가슴이 아픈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게 되었습니다. 경기 북부를 넘어가지고 대한민국의 성장 도시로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로 경기북도로 가는 게 정말 맞는 것인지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이야기를 갖다 드리는 게 제 방송 채널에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감사스마일은 또 고양시의 유튜버의 한 사람으로서 또 경기 북부에 또 자리 잡고 있는 고양시가 경기 북도로 가는 것을 좀 막고 싶었던 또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메가시티 서울로 좀 가야 된다라고 정말 부르짖었지만 제 이야기가 공연불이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뭐 지금 뭐 그런 상황을 갖다 바꿀 수는 없겠지만 부디 평화누리 특별자치도라는 이 명칭은 안 썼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경기 북도로 고양시가 편입되는 것을 저는 반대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보니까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과연 고양시가 경기도에서 분도가 돼서 경기 북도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김포시처럼 서울로 편입을 하는 게 맞는 건지 한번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제가 지난 주말에 이제 1박 2일 일정으로 이제 제 고향을 다녀왔는데, 고향에 계시는 분들도 고양시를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러니까 고양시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 홍보하는 것도 하나의 일이 될 수 있겠지만, 고양시에 거주하는 사람들조차도 고양시를 갖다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일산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저 역시도 어떨 때는 일산, 고양시를 이야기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덕양구를 잘 모르니까 이제 일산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앞으로는 항상 고양시 그리고 덕양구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갈 것이고요. 순천시도 사람들이 서울 경기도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모릅니다. 왜 몰랐냐면 여수 광양은 다들 알고 있었지만 순천시라는 데가 그렇게 인지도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전라남도에서만 인지도가 있는 도시고, 경기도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수도권에서는 인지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순천하게 되면 다들 순창고추장, 순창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고, 그게 이제 국가 세계 정원, 국가 정원 박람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순천만 국가 정원을 갖다가 대외적으로 이렇게 관광 상품화 해가지고 인지도가 정말 많이 높아졌고, 작년에 순천만 국가 정원을 갖다가 1,000만 명 이상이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인지도가 지금 높아져 있고, 인구가 30만이 안 되는 도시긴 하지만 여수 광양은 다들 알고 있는데 순천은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앞으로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고양시를 홍보하고 또 고양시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아는 것이 힘이다, 이 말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를 갖다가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또 생각을 했고요. 감사스마일이 미력하지만 고양시의 유튜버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고양시 관련해가지고 제가 부동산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스마일 TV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담으면서 특히 서북부 고양시뿐만 아니라 파주시, 김포시, 뭐 검단신도시 이쪽에 의정부시, 양주시까지도 좀 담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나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평화누리 자치도 경기북도 분도를 감사스마일은 반대한다. 물론 뭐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치적인 이야기를 다 드리지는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역시도 경기 남도, 북도 이 나누는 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비경제적인 것 같고, 가뜩이나 지금 모든 것들이 경기 남도에 지금 쏠려 있는 이 시점에서 굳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땅덩이가 크지도 않는데 굳이 이런 것들을 나눌 필요가 있겠느냐. 만약에 나눈다라고 하면 고양시는 경기 북도에 편입되지 말고 정말 메가시티 서울로 갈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지금 이동환 시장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펼쳐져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정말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에 살고 계셨던 정말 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방송을 위해서 감사의 말씀 좀 드리고요. 이 분도의 반대 이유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이 반대 이유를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신다고 하시면 이런 것들을 굳이 나눌 필요가 있겠느냐. 어떻게 보면 불필요한 행정의 낭비다 말씀드리고, 실질적인 그런 말 그대로 생활권으로 해가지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이번 기회에 좀 강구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제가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감히 용기 내어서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제 방송을 많은 분들이 시청하지 않는다는 건 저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을 그냥 이야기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새롭게 시작하는 5월 6일 대체 공휴일 월요일 아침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또 어떤 의견이라도 좋으니까 댓글에 좋은 의견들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한 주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